안녕하십니까. 건강부동산TV입니다. 11월 27일 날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 입법 예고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개정안 내용이 첫 번째는 분양가상한제 적용 대상 제외 요건에 대한 내용이고, 두 번째는 분양가상한제 주택의 입주자의 거주 의무 기간입니다. 세 번째는 분양가상한제 주택의 입주자의 거주 의무 예외 사유에 대한 부분이고, 네 번째는 세종시에 대한 얘기인데, 행정중심 복합도시의 이전기관 종사자에게 특별공급되는 주택의 전매기간을 강화한다는 내용입니다. 다섯 번째 이제 전매제한 예외 사유를 추가하는 내용이고, 여섯 번째 이제 분양가상한제 주택의 매입금액에 대한 내용이고, 일곱 번째는 주택조합의 총회 의결방법 개선 내용에 대한 겁니다. 이 개정안 내용에 대해서 개정 이유나 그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 자료는 이제 국토부 자료인데, 조문별로 제정이나 개정에 대한 이유서에 대한 내용이에요. 첫 번째 분양가상한제 적용 대상 이제 제외 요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이 규정이 이제 신설되는 내용인데, 제정 이유를 보면 노후 불량 건축물이 밀집한 지역을 정비하고 주택을 개량 또는 건설하는 소규모 이제 정비사업 중에서 공공성을 갖춘 이 정비사업 하는 경우 분양가상한제 적용 대상에서 제외한다는 내용이에요. 이 제외 요건에 이제 해당되기 위해서는 이 공공성 있는 정비사업이어야 되는데, 한국 이제 토지주택공사가 사업 시행자로 이제 참여를 하고 건설하는 주택의 10% 이상을 임대주택으로 건설하는 경우에 적용이 되는 거예요. 사업 규모에 대해서도 적용이 이제 되는 기준이 있는데, 정비구역 면적이 2만 평방미터 이제 미만이거나 정비사업으로 건설되는 주택의 이제 전체 세대수가 200세대 미만인 경우에만 이 분양가상한제 적용 대상에서 제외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항에 해당되는 사업은 지금 정부에서 유일하게 밀어주고 있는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주로 해당되는 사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현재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이 정부에서 유일하게 밀어주는 사업인데, 조건 같은 것도 많이 지금 완화를 해준 상태에서 이 분양가상한제 적용까지 제외가 되기 때문에 현재 서울 지역에서 꽤 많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부동산에 이제 관심이 계신 분들은 아파트, 토지 이런 부분에 대해 관심도 중요하지만, 현재 지금 나름대로 활발하게 추진되기 시작한 이 가로주택 정비사업에 대한 부분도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분양가상한제 주택의 입주자의 이제 거주 의무 기간 내용이에요.
이 조항도 신설된 부분인데 이 부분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제정 이유를 살펴보면 주변 시세보다 이제 저렴하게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주택에 대해서 투기 수요가 이제 발생을 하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차단하기 위해서 실수요자 중심으로 주택을 공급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거주의무 기간을 신설을 한다는 내용인데, 이 내용은 지금 2000년 8월 18일 날 이미 이제 공포가 돼 있었는데 시행시기 자체를 2021년 2월 19일부터 시행을 하겠다. 그 내용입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공공택지 같은 경우 분양가격이 인근 지역의 매매가격의 80% 이제 미만인 경우는 5년이고 80% 이상 100% 미만인 경우는 3년입니다. 이 민간택지 같은 경우는 분양가격 인근 지역 매매가격의 80% 미만인 경우는 3년이고 80% 이상 100% 미만인 경우는 2년으로 이제 적용을 하는 거예요. 이 규정 때문에 지금 청약을 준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법이 적용되기 전에 당첨이 되셔야 본인이 이제 자금 마련이 부족한 경우에 전세를 일단 놓은 다음에 추후에 이제 자금을 마련해서 본인이 이제 거주할 수 있는 방법이 생기는데, 내년 2월 19일 이후에는 이 거주의무 기간이 적용되다 보니까 본인이 일정 기간 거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전세를 놓을 수도 없기 때문에 본인이 자금을 다 준비를 하고 마련을 해야만 그 아파트에 입주를 해서 그 아파트가 본인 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주의무 기간이 적용되게 되면 자금 계획을 철저히 짜셔야 돼요. 근데 정부에서 항상 이제 대책 같은 걸 세우다 보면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이제 세우든지 이렇게 주택법 시행령 같은 거를 개정을 하든지, 그럼 항상 개정 이유나 취지는 똑같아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투기 수요를 차단한다. 그리고 실수요자들을 보호한다. 이 거주 의무 기간도 이 취지인데 실질적으로 이 법을 적용하게 되면 정부의 의도랑은 다른 결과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제 생각이에요. 이 거주 의무 기간이 적용된 이후에는 서울 수도권의 인기단지 같은 경우는 대출은 현재 이제 40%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머지 60%가 현금으로 확보되신 분들만 청약이 이제 가능한 상황이 벌어져요. 그렇게 되면 이제 분양가가 8억 정도라고 해도 4억 8천 정도의 내 자금이 있어야만 청약을 신청하고 본인이 입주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실수요자들을 보호한다는 취지가 무색하게 실질적으로 고액 전세를 살고 있든지 현금이 준비된 청약자들만 인기단지 신청할 수 있고 자금 마련이 힘든 청약자분들 같은 경우는 청약하기가 이제 힘들게 돼요. 그렇게 되면 정부에서 보호해준다는 실수요자분들이 오히려 청약시장에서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걱정이 듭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한 가지 또 어떤 문제를 야기할 수 있냐면, 요즘에 지금 전세 물량이 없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엄청나게 지금 상승을 하고, 그로 인해서 중저가 단지 아파트들이 가격이 이제 상승하고 있는 상황인데, 분양가 상한제 주택이 분양을 하고 2, 3년 후에 이제 입주를 하게 되면 당첨자분들이 모두 거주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세라는 물량이 안 나오게 돼 있어요. 이 전세 물량을 공급하는 이제 공급원 중에 대표적인 게 신규 아파트 이제 입주였는데, 그런 부분이 사라지게 된 거고, 이로 인해서 전세 시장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예기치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이제 분양가 상한제 주택 같은 경우 이렇게 입주자한테 거주 의무를 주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예외 사유를 이제 몇 가지를 이제 신설을 한 거예요. 그 제정 이유는 이 분양가 상한제 주택을 이제 공급을 받은 입주자가 불가피한 사유로 생겨서 거주 의무 기간 중에 당해 주택에 거주할 수 있는 경우가 이제 발생할 수가 있고, 그런 경우에 예외 사항을 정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이제 정했다는 얘기고, 그 내용을 살펴보면 근무나 생업이나 취학 또는 질병치료를 위해서 해외에 이제 체류하는 경우, 그리고 세대원이 이제 근무나 생업, 취학 또는 질병치료를 위해서 세대원 이제 전원이 다른 이제 주택건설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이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될 게 수도권 내는 제외가 돼요. 해당이 이제 안 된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제 혼인이나 이혼으로 입주한 주택에서 본인이 이제 퇴거를 하고 해당 주택에 이제 계속 거주하려는 거주 의무자의 직계 존속이나 비속, 배우자 또는 형제자매가 본인들 이름으로 이 세대주를 변경한 후에 거주 의무 기간 중에 남은 기간을 승계하여 거주하는 경우 예외사항으로 하겠다는 얘기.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세종시 얘기인데, 행정중심 복합도시 이제 이전기관 종사자에게 특별 공급을 해주는데 이 주택의 전매기간을 강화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제정 이유를 보면 이 제도가 좀 논란이 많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이런 신설 규정을 만들었는데, 이 제도는 원래 취지가 세종시에 행정중심 복합도시를 만들다 보니까 서울 수도권에 거주하신 분들이 세종시로 내려가야 되니까 거기에 대한 주거 안정을 위해서 이 특별공급제도를 만들었는데, 이 부분이 계속 전매를 통해서 시세 차익을 이제 발생시킨다, 이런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이번에 전매 제한 기간을 강화를 하게 된 겁니다. 그 내용 이제 투기과열지구에서는 5년에서 이제 8년으로 된 거고, 투기과열지구 외의 지역은 3년에서 5년으로 이제 강화된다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또 세종시 같은 경우는 이제 투기과열지구니까 향후에는 전매기간이 8년으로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섯 번째는 전매제한 예외 사유를 추가를 한 건데, 그 이유를 살펴보면 주택 공급받은 자가 분양대금을 납부하기 곤란할 정도의 생업상의 이제 사정이 생긴 경우, 실직이나 파산이나 신용불량에 따른 경제적 어려움이 발생해서 이런 이제 생업상 사정이 생긴 경우에 전매 제한의 예외를 둬서 전매를 할 수 있게 허용을 이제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 조항은 신설을 이제 잘 한 거예요. 어쩔 수 없이 전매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인정을 해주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제 생각엔 이 부분을 더 융통성 있게 추가할 필요성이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실직이나 파산이나 신용불량까지 가지 않더라도 갑자기 목돈이 필요한 경우가 생기는 경우가 꽤 많이 있어요. 자영업을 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이제 자금이 쪼달릴 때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가지고 있는 이 아파트를 팔아야지. 결국은 그런 분들이 자금이 필요할 때 필요한 자금을 못 얻게 되면 회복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이 나중에 이제 파산되고 신용불량이 되는 거잖아요. 기준을 정하기가 좀 애매하지만 본인 아파트가 이제 본인 재산인데 본인이 힘들으면 그 재산을 팔아서 그걸 위기를 넘겨야 되는데, 전매 제한 때문에 그걸 팔지를 못해서 자금을 마련 못해가지고 파산하거나 신용불량이 돼야만 이 전매를 할 수 있게끔 만든다는 거는 이론적인 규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기준 정하기가 쉽진 않겠지만 실직이 되든지 파산이 되든지 신용불량이 되기 전 단계에서 이거를 전매를 해서 자금을 마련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상식적이고 그게 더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법을 만들 때 너무 이제 부동산 투기 대책이다, 뭐 규제다, 그쪽 부분으로만 초점을 맞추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사유재산 침해 문제가 생기고 그로 인해서 향후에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해서 법을 만들고 부동산 대책을 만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섯 번째, 분양가 상한제 주택의 매입 금액에 대한 얘기인데, 그 제정 이유를 보면 생업상의 사정 등으로 전매제한 예외사항에 해당돼서 그 주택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매입하는 경우에 그 매입 금액을 주변 시세나 주택 보유기간을 고려해서 차등 적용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이제 규정했다는 얘기예요.
그 세부적인 내용은 이렇게 표로 작성이 되어 있는데, 공공택지에 대한 내용이고 또 민간택지 내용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시세 이제 100% 이상인 경우에는 매입 비용의 뭐 100%, 뭐 80% 미만인 경우는 주변 시세인 100%, 민간택지 같은 경우도 시세 100% 이상 할 때는 매입 비용의 이제 100%, 80% 미만인 경우에는 주변 시세 이제 100%, 그리고 보유기간에 따라서 차등을 둬서 2년 이내인 경우, 4년에서 5년 경우, 6년에서 7년 경우, 거기에 따라서 매입 금액을 결정하겠다는 얘기인데, 근데 이 부분도 산수같이 이제 수식으로 정해놓은 건데 실질적으로 적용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혼란이 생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막상 이런 부분을 일일이 어떻게 적용해가지고 매입 금액을 정할 수 있는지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냥 심플하게 시세 기준으로 100%다, 뭐 안 되면 뭐 90%다, 이런 식으로 일률적으로 정해놔야지, 이런 세부적인 기준 같은 걸 정해놓다 보면 현실적으로 적용할 때 굉장히 혼란이 생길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곱 번째는 주택조합의 총회 의결 방법을 이제 개선한다는 얘기인데, 그 이제 개정 이유를 살펴보면 최근 이제 코로나19 같이 감염이 이제 지역사회로 지속적으로 확산되다 보니까 주택조합 총회 개최 시에 집단 감염 위험이 이제 발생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집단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은 이 전자적 방법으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개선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개선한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올해 같은 경우 이제 재건축조합이나 재개발조합 같은 경우 총회를 해야 되는데 현장 총회만 인정되다 보니까 야외 뭐 운동장에서 한다든지, 서울 지역에서 거리두기 단계가 강화가 되면 하다못해 경기도 가서 총회를 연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다 보니까 이런 이제 개선 사항을 만들었는데, 이런 부분들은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내용을 보면 주택조합이 추진하는 조합사업에 해당 이제 주택건설 대지가 여러 사람의 집합을 제한하거나 금지하는 조치가 이제 내려진 경우에 그 조치기간에 한해서 공인전자서명 또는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본인 확인을 거쳐서 전자적인 방법으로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도록 규정한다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렇게 입법 예고된 내용들을 살펴봤는데, 이 주택법 시행령 개정안이 입법 예고가 됐으니까 뭐 시행이 될 건데, 법을 만들고 시행을 할 때 빨리빨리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 법이 시행됨으로써 향후 이제 부동산 시장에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심도 있게 구체적으로 살펴봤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오늘 이제 입법 예고된 부분들을 살펴보면 잘된 부분도 있지만 이 법이 시행되게 되면 예기치 않게 이제 실수요자분들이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생각도 들고, 부동산 시장 이제 안정을 위해서 만드는 법이 부동산 시장에 혼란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생각도 듭니다. 요즘에 이제 부동산에 대한 대책이나 새로운 법 개정 같은 부분이 비슷한 부분이 반복되는 경향이 많이 있어요. 어쨌든 새로 만들어지는 부동산 대책이나 이 법률 규정 같은 경우 실수요자들이 확실하게 보호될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이 만들어지고 실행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좋은 내용 알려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